안녕하세요, 폴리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톡톡톡 시간이고요. 오늘은 제가 어떻게 해서 결혼을 할 수 있었나, 하게 된다가 아니라 할 수 있었나가 중요합니다. 왜, 어, 나는 남자들을 미리 파악할 수 있었나. 내가 남자를 잘한다는 게 아니라 네, 그런 얘기들을 좀 해보, 해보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연애와 결혼에 관련된 이야기인데, 어, 지금 저를 이게 저희 구독자님들 중에서 저랑 연배 비슷한 분이 되게 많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. 결혼하신 분도 계시고 결혼 안 하신 분도 계시고 저보다 훨씬 선배인 분도 계시고 또 좀 귀여운 이렇게 제가 인스타 이제 뭐 가끔 요청하시는 분이 있어서 이렇게 인스타 친구하면은 아, 너무너무 귀엽고 젊고 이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어쨌든 뭐 다 지난 얘기라 연애에 관심 없으실 것 같은데 일단 한번 해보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저는 어, 막 여자 언니, 여자들 막 이런 그런 친척 뭐 이런 관계가 없었고 다 오빠들이었어요. 그러니까 친척 오빠, 우리 오빠, 친오빠, 그다음에 뭐 주변에 다 오빠, 다 남자들. 그래갖고 뭐 배울 만한 게 없었어요. 그들한테는 솔직히 배울 만한 게 없고 항상 이상한 점을 발견했었죠. 아, 저 인간들은 도대체 왜 저러고 살까? 믿기지 않는 좀 그런 행태를 발견할 때마다. 근데 좀 제가 스스럼이 없고 또 막 오빠들하고도 친오, 친척 오빠나 친오빠랑도 이렇게 대화를 많이 솔직하게 하는 편이었기 때문에 저는 뭐 이렇게 이것저것 그냥 툭툭 물어보는 거였었어요. 그때 제일 궁금했던 게 뭐냐면, 오빠가 연애를 하는데 어, 여자를 진짜 진짜 좋아하겠죠? 그러니까 뭐 중학교 때부터 뭐 쭉 자라면서 보면 저랑 좀 비슷한 성격인 거야. 누구를 좋아하면은 이렇게 획득한다? 아니, 획, 획득이 아니라 내 사람으로 만든다? 저도 조금 그런 스타일이었거든요. 제가 뭐 여러 가지 부족해도 지금 카메라에는 제 실물보다 조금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. 근데 부족한 면이 있다 하더라도 어, 저는 그냥 좋아하면은 그냥 들이대요. 왜냐면 저는 항상 모든 일을 할 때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. 안 되면 말고. 왜냐면은 그런 너무 사랑하니까. <laughs> 제발 한 번만 만나보고 싶으니까. 그래서 어렸을 때 약간 그런 첫사랑들도 몇 번 했던 것 같은데, 저희 오빠 남자를 이제 보면은 저희 오빠가 뭐 그렇게 해서 뭐 막 어느 저희 오빠가 중학교 때인가 한번 여자를 쫓아다니다가 살이 빠진 적이 있어요. 진짜 되게 크고 막 이렇게 했었는데 진짜 너무 쫓아다니다가 살이 쪽 빠진 적이 있어요. 그 정도로. 어, 저도 한번 그런 적이 있군요. 첫사랑의 어떤 그런 만나러 가는 여-, 연락을 하기 전에 갑자기 살이 너무 많이 빠져갖고, 왜냐면 긴장하고 막 뭐 밥을 못 먹고 막 무슨 병에 걸려가지고 너무 떨린, 너무 떨리는 병이 있더라고요. 그래갖고 진짜 처음으로 팔이 안, 가늘어졌던 적이 한 번 있어요. 단 오 일 만에. 사람의 인체는 진짜 정신과 많은 연관이 돼 있구나. 바른 정신으로 살아야겠구나. 뭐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, 그러던 사람이 그 사람이 자기 사람이 되면 바뀝니다. 오빠가 오늘 데이트가 있는 걸 알고 여자가 계속 전화 와요. 어, 놀자 뭐 어쩌고 하는데 내가 볼 때는 막 재밌게 게임하고 있고 막 티비 영화 보면서 막 깔깔대고 막 과자면서 웃던 사람이 갑자기 이불을 뒤집어 쓰고서 나 아파, 너무 아파서 못 나가 막 이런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. 그게 제가 되게 여러 번을 봤어요. 그리고 갑자기 친구한테 가서 야 무슨 오락실에서 만나 그래갖고 막 오락실 가서 게임하고 야 농구나 한 판 하자 그래서 농구하러 가고. 그러니까 처음에는 만나고 싶어서 안다 안다 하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에는 집에 있고 남자친구들하고 놀러 가고 뭐 그러는 거예요. 제가 근데 이제 어느 날 사촌 오빠랑 오빠랑 셋이서 이렇게 셋이 얘기를 하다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. 도대체 왜 그러는 거냐. 근데 그 사람들이 먼저 질문한 게 있어요. 아, 나 여자들을 이해를 못 하겠다. 자기네 마음은 똑같대요. 처음이나 지금이나. 근데 사랑하는 거 맞아. 맨날 여자가 물어본대요. 오빠 나 사랑해? 오빠 나 사랑해? 물어보는데 사랑해. 아니, 아니야, 오빠는 변했어. <laughs> 오빠 나 안 사랑해. 뭐 이랬고 저랬고 저랬고 했는데 오빠 지금 안 그러잖아. 오빠 나 안 사랑해. 근데 내가 저, 진짜 물어봤어요. 그러니까 그 여자친구한테 말할 때는 여자친구는 아마 진짜 아, 이 사람은 나를 그렇게 사랑하지 않아라고 생각을 할 건데 제가 오빠랑 사촌 오빠한테 진짜 물어봤어요. 진짜 사랑해? 정말 사랑해? 근데 진짜 진짜 사랑한대요. 자기네는 변함없이 사랑한대요. 근데 어, 그 사람이 막 열정적으로 불타, 그 남자랑 여자랑 좀 다를 수도 있는데 막 열정적으로 불타르고 이 여자를 꼭 내 여자를 만들어갈 때는 그냥 공을 들이는 거예요. 사랑하는 마음은 똑같은데 공을 더 많이 들이고 뭐 부르면 뛰쳐나가고 시간을 많이 내고 내가 좀 하기 싫은 일도 하고 집에도 바래다 주고 뭐 너무 멀어. 집이 너무 먼데 맨날 집에 바래다 줘야 되고 밥값도 내가 내야 되고 뭐, 뭐 여러 가지를 막 한단 말이에요. 근데 시간이 좀 지나고 내 여자가 되고 이 여자가 나를 사랑하는 걸 느껴. 그러면은 나태해지는 거죠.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여기서는 사랑하는 마음이 사라지지 않았다는 거예요. 그냥 만약에 그게 계속 지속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엄청 노력가예요. 그리고 힘들지만 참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. 아니면 때로는 집착형이 있죠. 제가 어, 친구 얘기예요. <laughs> 다 친구 얘기인데 그런 끝까지 사랑해준 사람 만나잖아요. 그러면 굉장히 집착형이에요. 그러면 헤어질 때 너무너무 힘들어요. 물론 헤어지지 않으면 더 좋겠지만 뭐 안 맞으면 헤어질 수 있잖아요. 그러면은 진짜 요즘에는 무슨 뭐 막 그런 거 나오잖아요. 무슨 뭐지? 데이트 폭력? 뭐 이런 것도 나오듯이 어, 집착형은, 그러니까 내가 매일 나한테 꽃을 갖다 주고 나를 맨날 막 사진에 담고 나를 너무 사랑해줘. 친구에게요. 그러면은 집착형이에요. 그러면, 차, 그러면 거기서 막 벗어나고 싶어. 사랑의 저울은 내가 약간 밑에 있으면은 막 안달이 나는데 내가 조금이라도 이만큼 올라가면 자만하기 마련이에요. 이게 되게 동등하기가 되게 쉽지가 않거든요. 저는 지금 약간 이렇게 내가 더 사랑하는 느낌으로 결혼을 생활을 하고 있어서 약간 지치지 않고 남편을 사랑하는 것 같아요. 정말 좀 이거는 저는 좋다 안 좋다 말할 수 없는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되게 안 좋은 거고 어떻게 생각하면 좋은 건데, 어쨌든 저는 어저께 이 남편이 저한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. 제가 좀 섭섭한 얘기를 했더니 저한테 갑자기 이러더라고요. 야, 여, 남자가 왜 여자보다 다 빨리 죽는 줄 알아? 그래서 왜? 그랬더니 여자가 하지 말라는 것만 골라서 해서 뭐 이런 <laughs> 얘기를 하더라고요. 자기도 아는 거예요. 아는데 어쨌든 뭐 그런 그래도 기특하게 알고는 있더라고요. 사실 알고 있다는 게, 아, 제가 되게 재밌는 얘기 들었었는데 모든 포유류는 남자가, 아, 여자가 남자보다 오래 산대요. 너무 저는 웃겼어요. 그 이유가 뭔지 알아요? 이거는 자연의 섭리 같은 거고 진화론에 관련된 건데, 어, 여자가 아이를 더, 결론적으로는 여자가 더 아이를 잘 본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, 어, 여자한테, 어, 이제 비-, 이제 통계적인 거예요. 통계적인 거. 다 그런 건 아니야. 모든 아빠가 그런 거고 모든 엄마가 그런 건 아닌데, 통계적으로 이제 아빠가 먼저 죽, 돌아가신 분, 엄마가 먼저 돌아가신 분 밑에서 아이들이 자란 아이들의 키를 가지고 측정을 했대요. 그랬더니 대부분이 키가 큰 아이들은 엄마가, 그러니까 제일 큰 아이들은 엄마 아빠가 모두 살아계신 경우, 이건 평균이에요. 왜냐면은 저희 사촌 오빠들 중에 키 되게 작은 오빠들인데 부모님 다 지금까지 경, 사랑하시고 지금까지 오래 살아계시고 막 그러니까. 근데 포유, 일반적인 포유류를 전체적으로 통계적으로 봤을 때, 그리고 어, 엄마 또 이제 그 다음 키 큰 게 엄마만 살아계신 경우, 그 다음에 아이들이 좀 키가 작으면 아빠만 살아계신 경우. 아, 그 사회자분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아이를 계속 엄마가 보다가 한 한 달 정도 외국에서 자기가 본 적이 있는데 그때 애들이 되게 삐쩍 말라서 와이프한테 되게 욕을 먹은 적이 있다고. 확실히 그런 챙겨주고 밥을 챙겨주고 뭘 해주는 게 아빠는 좀 대충 먹인다는 그런 얘기예요. 그래서 그 대대로 모든 엄마도 그렇고 포유류의 뭐 강아지, 뭐 돼지든 사슴이든 뭐 사자든 뭐 상관없이 모든 동물들이 이렇게 자식을 키우는 그런 마음이 엄마한테 더 많이 남았기 때문에 엄마를 더 오래 살게 이 천지창조가 된 거죠. 좀 진화론 얘기하다 갑자기 신쪽으로 넘어오는데 제가 무식해서. 어쨌든 그래서 음 여자가 더 오래 사는 거다라는 그런 진화론적인 얘기가 있더라, 있다 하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아, 다시 얘기를 돌아와서, 그래서 연애를 하실 때 너무 남자친구랑, 그리고 결혼을 했는데 결혼 전하고 결혼 후가 이 남자친구가 너무 달라졌어, 이 남편이 너무 달라졌어, 나를 사랑하는 거 아니야, 절대 그렇지, 그거 갖고 징징징징 대고 이 사람을 막 볶아치면 정말 싫어질지도 모른다는 거죠. 그래서 그냥 아, 그동안 애썼다, 어, 너 그동안 하기 싫은 거 하냐고 너 애썼다, 참 감사하다, 이렇게 생각해 주는 게 가정의 행복이나 그 연애의 행복도를 맞추는데 더 중요하겠다. 좀 이어가지고 제가 어떻게 결혼할 수 있었나 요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. 네, 목을 한번 축여보겠습니다. 사람이 이제 뭐 모든 사람이 그러는 건 아니에요. 근데 제 기준에서 보면은 어, 나는 송혜교가 아닌데 내가 직장을 좀 다니고 뭐 돈도 어느 정도 버는 것 같아. 막 어머, 막 내가 대기업에 다녀서 엄청 막 옛날에 그, 그런 말 있었잖아요. 뭐지, 금, 아, 또 생각이 안 나네. 어쨌든 돈을 많이 버는 골드미스. 골드미스라는 말이 한때 있었잖아요. 어, 너무 되게 촌스럽게 들린다 지금 얘기하니까. 근데 골드미스라는 말이죠. 저는 한 실버? 한 동? 뭐 그 정도 미스였었어요. 친구들은 저희 나이 때는 이십 대에 결혼을 안 하면 노처녀였었어요. 그리고 아홉수라는 게 있어서 보통 스물여덟 대 거의 다 스물여덟 되기 전에 다 결혼하고 늦게 해도 스물아홉 대 다 결혼을 했어. 그래서 특히 중고등학교 어렸을 때 만났던 친구들은 다 그때 결혼했고, 제가 이제 어렸을 때는 술을 안 먹잖아요. 그러니까 그 뭐 이렇게 끼리끼리 그냥 이렇게 만나잖아요. 그래서 성격 맞는 뭐 재밌는 친구들 뭐 키 순서대로 앉아서 뭐 키가 맞는 친구들끼리 이렇게 뭐 친해지기도 하고 막 그렇게 만나서 그 친구들은 어쨌든 그렇게 다 결혼을 했는데, 제가 대학교 때는 부터 술을 마셔서 그런지 술 친구들이 많았는데 이상하게 제 친구들은 모두 다 결혼을 좀 늦게 했어요. 알코올과 결혼의 시기는 관련이 있다. 그래서 전 약간 동그라미. 이제 그리고 <laughs> 좀 빨리 건강이 악화되고 술을 빨리 끊는 순서대로 결혼을 하더라고요. 뭔가 밖에서 노는 게 재미가 없고, 어, 안정적인 생활을 찾아가는 거죠. 연애가 더 좋다거나. 저는 계속해서 술이 좋았어요. 문제아죠, 문제아. 근데 어쨌든 그런 걸 좀 젖혀놓고, 어, 남자는 거울을 보면서 자기가 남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잘생겼다고 느꼈다고 하고요. 여자는 늘 거울을 보면서 자기의 단점을 찾아내거나 남이 생각하는 거 자기가 못생겼다고 생각을 한대요. 근데 제가 볼 때는 아닌 것 같아요. 생각보다 여자들도 남들이 생각하는 기준보다 좀 예쁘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저는 그랬어요. 근데 어, 한 번은 제가 그 되게 친한 친구들 모임에 막 다 여럿이 있는데, 그 롤리 여러분 아시죠? 그 롤리 남편, 롤리 남편하고 되게 친했는데, 그 롤리 <laughs> 남편 집에 놀러가서 다 결혼할 건데 저만 결혼 못해갖고 막 이렇게 술을 마시다가 아씨 나는 결혼 못하지? 야 누구누구야 이 롤리 남편아, 나는 왜 네가 생각하기에 나는 왜 남자친구 없고 나 왜 결혼 못하는 것 같아? 했더니 그 친구가 딱 하는 말, 저랑 진짜 친하거든요. 그 친구가 저를 정말 좋아했어요. 그러니까 지 와이프는 롤리니까 예쁜 여자랑 결혼했겠죠. 근데 어쨌든 친구로서는 성격적으로는 저를 제일 좋아했는데 걔가 저한테 딱 그랬어요. 못생겨서? <laughs> 제가 그때 울었잖아요. 제가 그런 걸로 우는 사람이 아닌데 정통으로 맞은 적은 처음이었어요. 그러니까 알고는 있었는데 긴가민가 했거든요. 근데 그 자식이 <laughs> 그러니까 굳이 얘기를 하자면은 이제 이게 기준치에서 미모가 좀 떨어진다, 뭐 그런 얘기였겠죠. <laughs> 어쨌든 그랬었어요. 그래갖고 제가 막 친구들이 걔한테 막 쌍욕을 보고 이 자식아 그걸 말하면, 말하면 어떡하냐고, 그런 말을 하면 윤희가 어때서 막 이러고 뭐 막, 아, 에어컨 물 빠지네요. 잠시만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줄 알았지만 그래도 저는 어느 정도 나의 매력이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. 자존감이 되게 높았던 거죠. 그러다 보니까 나보다 훨씬 잘난 남자, 송중기, 공유, 뭐 이렇게 잘생기고, 근데 얼굴만 잘생기면 안 되잖아, 남자는. 그래서 사람이 직업, 뭐 집이, 재산, 뭐 여러 가지 뭐 센스, 성격, 그다음에 외모 이런 걸 봤을 때 그 우선순위라는 게 사람이 있거나 아니면은 거기에 받쳐주는 나의 모든 조건이 갖춰져야 되는데, 보통은 이걸 다 원하는데 나의 조건은 여기서 몇 가지가 빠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저는 좀 그런 애였어요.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뭐가 빠지는데 내가 원하는 사람은 만나보면은 그것도 거의 다 선이나 뭐 소개팅 이런 걸로 만나니까 많이 얘기를 해본 게 아니잖아요. 성격을 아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다 보니까 어, 겉, 당장 보이는 걸로만 판단을 할 수밖에 없고 오늘 내너, 내가 나눠본 얘기로만 할 수 있는데, 되게 미스테리하게 내가 마음에 드는 사람은 저를 한 번도 아 있구나 그랬던 사람이 있긴 한데 어쨌든 연결이 다 안 됐고 되게 어쨌든 나이스하게 대해줬지만 어, 애프터가 안 왔고 그냥 별로다라는 사람은 계속 연락이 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나한테 맞는 사람은 그 사람들이었던 거예요. 단정 짓기는 싫지만 어쨌든 근데 뭐 나는 뭐 일단 성격적으로도 안 맞았으니까 그, 이제 어쨌든 그렇, 그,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. 근데 어쨌든 제 남편을 만났어요. 되게 검소하신 분이었어요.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제가 옷에, 올라온 옷에 관심이 많고, 보통 여자들은 그렇잖아요. 옷 잘 입는 센스 있는 남자, 뭐 인기 있는 남자, 말 잘하는 남자, 뭐 그 좀 이렇게 옷을 좀 이렇게 좀 센스 있게 있는 남자를 좋아하잖아요. 제 남편은 재미도 없고 옷이, 옷도 되게 한 이십 년 전 옷을 입은 것 같았고, 뭐 저랑 어, 완전 티? 그 다음에 완전 공감 못하는 사람? 어쨌든 근데 어쨌든 만났어요. 이상하게 조-, 이상하게 그 사람만 만나면 되게 안정되는 느낌이었었어요. 그래서 만나는데 남편한테는 좀 죄송하지만 지금은 되게 괜찮아졌어요. 외모가. 저를 만난 후에. 사람도 참 관리하기 나름이에요. 근데 그때 당시에는 너무 말랐었어요. 일단 너무 말라서 뼈 막 너무 말랐었고 눈도 이렇게 좀 올라가가지고 <laughs> 지금은 살이 좀 올라서 되게 사람이 이제 푸근해 보이는 인상도 있는데 그때는 너무너무 말랐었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번 주에 만나면 너무 괜찮아 보이는데 그 다음 주에 만나면은 피부 관리도 잘 못하고 너무 막 옷도 못 입고 막, 막 이렇게 느껴지는 거예요. 매주 고민했어. 너무 괜찮다가 아니다, 괜찮다, 아니다 막 했는데 어느 날 제가 늘 가던 홍대에 있는 술집을 가는데 모임이 있어서 갔는데 그날따라 좀 더 제가 뭐 그냥 그날 그날 기분 따라 가는데 보통은 제가 맨날 가는 족발집, 맨날 가는 닭도리탕집, 그러니까 뭐 맛집을 찾아다니는 사람이 아니거든요. 그냥 맨날 단골집에만 가는 성격이에요. 근데 그날은 뭐 외부에서 좀 친구들이 와가지고 유명하다는 맛집을 딱 갔는데 제가 너무 놀란 거예요. 뭐냐면 거기에 제가 그때가 서른일곱 살 정도였는데 거기에 있는 모든 여자들이 그날따라 되게 많은 거야. 근데 다 대학생들인데 중요한 거는 다 얼굴이 요만한 거야. 그리고 애들이 풋풋하니 다 너무 이뻐. 근데 거기 딱 앉아있는데 제가 진짜 오징어 문어가 된 느낌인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, 아씨, 그때 사귀고 있으니까 남편 아니죠? 아, 이 오빠도 눈이 있을 텐데, 이 오빠도 송혜교가 이쁘고 전전이 이쁜 거 알 텐데, 나를 이렇게 사랑해주는 사람이면 내가 다른 게 다 좋고 단지 외모 때문이라면 내가 지금 외모를 따질 내 그런 위치인가? 갑자기 그날 머리에 마치 뭐가 뾰뾰뾰 뭐 맞은 것처럼, 정말 결혼할 사람은 결혼한다는 게 그때 맞은 것 같아요. 내가 그때 그 장소로 안 갔으면 내가 가장 깨달을 수 있었을까? 내가 얼마나 못생, 아니 내가 약간 그 수준보다는 예쁜 여, 아니 세상에 예쁜 여자가 너무 많다는 거를 내가 정말 외모 때문에 그랬다면 남편의 잘못이 <laughs> 그때 당시에, 그때 지금은 아니에요. 그때 당시 외모 때문이었다면 과연 나는 적합한 사람인가 생각할 때 아닌 거예요. 그래갖고 내가 그날 아, 되게 감사하다. 이런 나를 이렇게 예뻐해주고 사랑해주다니 이 남자 너무 감사하다. 그때부터 결혼 결정을 바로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결혼할 수 있었을 테고, 만약에 그때, 왜냐면 제가 그 외에 뭐 많은 단점들이 있기 때문에 남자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었어요. 일단은 첫 번째 술을 제가 너무 좋아해서 대부분 술 때문에, 아, 그리고 아까 뭐 그 친구가 뭐 롤리 남편이 뭐 저한테 뭐 못생겨서라고 했는데 이거는 뭐 외모만 안 보는 사람들 되게 많기 때문에 그거만은 문제가 아니에요. 저는 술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거를 유일하게 이해해주고 저의 모든 자유를 인정해줬던 남편의 그런 거에 감사하면서 너무 사랑하게 되고 이제 결혼을 했다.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어 일단 혹시 어 지금 결혼을 못 하시고 계시는데 결혼이 너무 하고 싶다라는 분들은 어 진짜 진짜 결혼하고 나면 그놈이 다 진짜 그놈이거든요. 장동건도 방구 낀대고 <laughs> 진짜 잘생긴 남자 진짜 잘생긴 여자 만나서도 이혼하잖아요. 외모는 진짜 그게 중요하지 않더라. 여자는 요리를 잘해야 된다는데 제가 요리를 못해서 좀 마, 미안한 마음이 있습니다. 오늘의 이야기는 한 여기까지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폴리였습니다.